요즘은 어떤 로토무가 대세예요? 히트 로토무죠, 아무래도. 음. 가보자. 뭐라고요? 이번 주말 아침 기온이 영하 약 절반이라고요? 뭔 소리예요? 뭔 짜 소리야? 하... 오케이, 이대로 봐보자. 빠바바바밤. 시청자 소야님과 대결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오지게 한번 당했거든요. 이번에는 다릅니다. 가보자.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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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가보자. 지난번에 오지게 당했는데 요번엔 다릅니다. 토네로스 선출. 아이, <laughs> 기다려봐. 백 퍼센트 양날박치기인데 좀 뭘로 반감시키지? 오케이, 이걸로 이걸로 교체하자. 그래, 이걸로 가자. 는 무슨 기합구슬! 죽어! 제발 양날박치기 빗나가. 로커트? 어? 자, 옹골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돌머리? 또 뭐 있죠? 이판사판인가 돌머리인가? 돌머리로 생각이 되는데 이거 뭐야? 야, 이거 오지게 당해버렸네. 자, 톤에 당했고요. 원래라면 반동에 죽어야 되는데 특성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좋았어. 파치리스 내도록 하겠습니다. 양? 빗나가! 아이씨.
아니, 뭐 이렇게 센 거야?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더 소름 돋는 게 내 마지막 이거예요. 아, 씨. 말도 안 돼. <laughs> 자, 불, 자, 불꽃 벌레기 때문에 양막 네 배로 왔거든요. 예라이 모르겠다. 도박수다. 빗나가라. 어? 너 지금 장난쳤어? 어, 화상에 죽고. 광훈아, 장난을 치면 어떡해. 지금부터 각오하고 있어. 조금 아프게 들어갈 거야. 감히 이 바다에게 나비춤 턴을 줘? 아, 신속 에바잖아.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잠깐만요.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잘못했죠연. 신속만 쓰지 말아주세요. 아, 근데 어차피 졌어. 이거 한 번에 못 잡아. 어. 이거 버텨, 버텨. 어. 아이, 짜증나네. 오지게, 오지게, 오지게 스타일 국이네. 아이, 정말. 야, 기띠, 로커트, 돌머리. 오케이. 다음번 방송 때 요거 쓴다.